The Looker라는 게임인데요. 선을 스타트부터 end까지 그냥 쭉 긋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서 방탈출을 하는 게임이에요. 커서도 색연필이네? 소리가 없나봐. 이러면 나의 오디오 능력을 시험하는, 아, 있다 있다. 와, 진짜 다행이다. 자, 어떤 식의 게임이냐. 스타트 end 이렇게 보이시죠? 스타트에서 end까지 그어주면 돼요. 얘랑 문이 열려요. 엄청 간단한 게임이죠? 얘도 이거 다음엔 아마 열리네? 어떻게 해도 열리네? 그냥 가기만 하면 되나봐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 이러다가 점점 어려워지겠죠? 지금 초반이니까 아마 이런 거 같고. 뭐부터 해야 되지? 일단 앞에 보이는 것부터 할게요. 이거 끊기면 안 열리잖아. 됐다. 이게 뭐야? 이 빨간 선을 따라가면 되는 것 같죠? 점프력 이거 실화야? 이 주인공이 점프력이 더럽게 낮은데요? 일로 가는 게 아닌가 봐. 여기 속에 있네. 힌트.
You can do it.
힌트가 you can do it이야? 장난해? 이게 힌트야? 어? 여기 뭐 있다. 오케이. 어디랑 연결된 거니? 아하. 따란. 따란. 그렇지. 이제 좀 뭐가 맞아간다. 이런 거 타고 못 올라가? 못 올라가네? 이거 덤블 안 되네? 뭐야 이거. 찾았다. 여기 있었네. Start. Back. 아, 일로 가면 안 된다. 위로 가서 절로 어떻게 나가야 되는 것 같죠? 일로? 그렇지. 뭐가 그렇지. End도 끄어봐. 나니? 나 길이 안 보이지? 야, 고정관념을 버려. 헐. 진짜야? <laughs> 아, 고정관념을 버려야 되는 거였어? 설마 했다. 와, 진짜야? 이거 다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꼭 안으로만 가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쵸? 안으로만 가라는 법이 없잖아. 이건 안 돼. 선에 닿아선 안 돼, 대신에. 잠깐만, 어떻게 해야 좀 천재적인 발상이 있을까? 이렇게 하면? 아, 이건 또 넘어갔어? 넘어갔나봐. <laughs> 선을 닿지 않고 가야 된다. 뛰어넘어. <laughs> 아예 끊겨버리는구나. 설마 뒤에? 어? 야, 잠깐만. <laughs> 아니, 야, 이게 맞아? 어, 설마 해서 뒤에 봤는데 진짜네? 됐다. 이거는 와, 이거 이렇게 못하게 해놨네? 이러면 찾아야겠죠? 제가? 찾았어. 아, 바로 발견했잖아. 한잔해. 뭘 발견했다는 거임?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엥? 다시. 방금 보였는데? 착시 오지네? 아, 한번 꺾어야지. 아, 왜 그래. 아마추어 같이. 뭔가 맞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찾았다. 됐다. 예? End가 없는데요?
Beep.
아! 이거 소리로 찾는 거다.
Beep.
어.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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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p.
어.
Beep. Beep.
어?
Beep. Beep.
어?
Beep.
어?
Beep.
어허?
Beep.
아하?
You're right there. I mean, beep. Beep. Come on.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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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so close. Beep.
여기다. 이쯤 어디, 여기, 여긴가 보다. 여기, 여기, 여기. 그쵸?
Beep.
어허?
Yes.
Yes? 오케이! I got it. Start and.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또 빙빙 돌아가게 해놨다, 얘. 아, 나 진짜. That's right. 여기도 뭐가 있지 않을까? Start end가? 설마, 설마. 이거요? 아닌가 봐. 설마 come in? 그냥 낙서를 애지게 해봐. 어, 뭐야? 와, 씨, 무서워요. 아, 눈 가려. 아웅. 어? 저기 지나갈게요. 저기요. 지나간다고요. 어? 야, 색칠해. Behind you. 제발. 어, 아무것도 없어. 괜히 쫄았네, 이씨. 어? 뭐야? 총?
총이 왜 있지? 갑자기? 어, 깜짝이야! 아우, 놀래라, 씨. Expensive. Please do not scratch. Thank you. 얘 뭐야? 뭐 이제 이상한 구간 다 지났죠? 아, 와, 경치 봐. <gasps> 이야, 씨, 경치 봐라. 그냥 죽인다 그냥.
No, try putting some more loops on it. Now you have too many loops.
됐다. 오케이.
He knew that her barnacled hull, however, had often needed repairs, and doubts were suggested to him that possibly builders, and in such ways he acquired a sincere and comfortable conviction that his vessel was altogether safe and seaworthy.
아, 1, 2. 미쳤다.
He watched her departure with a light heart would return, and he got his insurance.
이거지.
You can only get good at chess if you love the game.
뭐라노? Good at chess.
Grandmaster Bobby Fischer.
이렇게 이렇게 컷! 아, 제가 자빠지면서 저게 뭐가 됐나 보다. 이거는 뭐야? 어? 발사! 아, 저거 배를 부셔야 되나 보다. 이 상태에서 발사! 그렇지! 어, 쟤 진짜 멀다, 쟤는. 잠깐만. 조금만 뒤로 갔다가 할게요. 발포하라! 완벽한 곡사포다. 그렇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오, 뭐야, 뭐야, 개 많아. 잠시만요. 띠링. 이 쇼컷 만드는 거 같죠, 이거는? 저기 체스판 좀 가봅시다. 그렇지. 뭐 있을 것 같더라. 불 들어왔지요. 이런 키가 나오지요. 야, 너 안 멈출 거지? 어, 멈추네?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했다. 문을 여시오. 탈출이다. 어? <laughs> 이거 스타트 찾는 거다. 어디 있는지. 찾았죠? 스타트 end. 이겁니다. 이렇게 가서 end. 요거는 그냥 뛰어다녀 봐. 자, 오른손의 법칙 쓸게요. 안되겠다. 오른벽의 법칙. 기대서 가. 오른손의 법칙 하다가 길 잃어버린 것 같은데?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아, 지나가야 되는구나, 얘를. 오케이. 오케이. 점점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위로 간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거죠. 오케이. 얘는 오케이. 피해줘, 피해줘, 피해드려. 그렇지. 보자, 어떻게 해야 되나. 에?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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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뭐야? 끝이야? 아무것도 아니었네, 그냥. <laughs> 이 미로는 별로 의미가 없는 거죠, 이제. 그 오락기 쪽으로 한번 가보자. 야. 아, 진짜 설마. 설마 여기만 글씨가 써져 있는 게 하지마. 아. 와. 뭔 기준이야? 이게 이렇게 감싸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하. 아하. 똑바로 그려야 되는구나. 바르게. 막 칠하면 안 돼, 막 칠하면 안 돼. 오케이, 빅토리! 이런 문 열려다이. 좋아. 플스? 포니테일. 아, 또 찾아야겠네. 이 스타트. 빰. 빰. 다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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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500포인트. 쇼컷으로 가야 돼. 아니, 아니. <laughs> 아, 다행히 열어주네. 고맙다, 야. 아, 여기였구나. 아까 내가 봤던 데가 점프 못한 데가 이거네. 뭐야? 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 뭐가 나와요? 저거 태양열 저기다가 뭐 쏴주나? 끝이야? 아, 이거.
갑자기 하늘로 쏜다고요? 어, 들어왔다. 이거 다 지나서 가야 되죠, 이러면? 달 지나서, 얘 핑크색 지나서. 아, 설마. 여러분, 이게 놀랍게도 무료 게임이라는 사실. 엄청나지 않나요? 그 다음 이르게. 그렇지. 이거는 아까 스터디한 이유가 있었네. 그렇구만. 어? 나니? 잠시만요. 여기 S 보이죠? E가 안 보여. 근데 나 E 찾았다. 잠깐만. 일로 못 가. 일로 못 가니까 끊기네. 헐. 일로 갈 수 있나? 아, 검은색은 다 못 가네. 이거네. 일로 가서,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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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일로 가. 와, 다 왔다. 다 왔다. 와. 아니, 이기가 개빡세. 근데 됐다. 이게 뭐야?
Oh, wait, it's a giant cow.
<laughs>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 아니, 나 뭐 그리나 했네 순간. 아씨. 어, 뭐야, 뭐야. 쿠키다.
Oh.
아우.
Oh, jeez, dude, I was in a coma the whole time. Whoever did this has got to be some kind of whiz with the computers.
이 게임 개발자신가?
Good stack of pennies. Never hurt you. Let's see. Easy one.
아, 저렇게 해서. 아, 이 사람이 깨는 건데도 제 조종 과제가 깨져요.
Nerd shit. Nerd shit. Now that's a book. Ah, one more puzzle before I am a.
어, 저 밑에 바나나 있었는데 방금? <laughs> 이러고 게임 꺼졌어요, 지가. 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 The Looker라는 퍼즐 게임 한번 해봤고요. 마지막 쿠키 영상까지 완벽한 게임이었습니다. <laughs> 복바.